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영선입니다. 어, 오늘 또 한 번 어, 베트남에서 어, 호치민에서 어, 주요한 역할을 또 하시고 또 저랑은 또 가까운 이제까지 감춰놨던 카드 중에 한 명입니다. <laughs> 예, 어, 지금 뭐 어떤 직책을 맡고 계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현재 십사 대 한인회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사회직책으로는 대한민국 해병대 베트남 호치민 전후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해병대가 예전에 그 참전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청룡부대.
청룡부대.
예, 청룡부대. 그럼 지금 그 해병대 쪽에 그 모임을 하시면 참전 용사분들도 아직 많이 계십니까?
예. 예, 현재 호치민에 세 분의 참전 용사가 계십니다.
세 분.
예. 조규석 선배님, 또 유재목 선배님, 김선만 선배님.
네.
이렇게 세 분이 현재 그 당시 그 칠십이 년도 철수 직전까지 계셨던 선배님들이 아직도 여기서 열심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 음, 아. 우리 한국에서 보면, 어, 해병대 그 전우회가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여- 어떤, 이 베트남에서도, 호치민에서도 마찬가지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그 전후 회원들 간의 친목을 다지기 위해서 매월 한 차례, 어, 예, 골프도 하고, 그 다음에 정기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매월. 네.
매월 한 삼, 사십 명 정도 이렇게 모여서 주로 선배님들이 많이 나오시긴 해도 요즘 이제 젊은 기수들도 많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회원 수는 어, 어떻게 됩니까?
어, 현재 저희가 명단으로 확보하고 있는 회원 수는 약 한 백이십 명 정도 되는데요.
백이십 명.
어, 실제는 이제 젊은 친구들은 이제 그 삼, 사십 대 친구들은 직장일 때문에 예, 평일날 모임이 잘 못 나오지만 그래도 우리 회원으로는 이제 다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네. 음, 음. 그러면 한국에 있는 해병대 전우회하고는 어떻게 활발하게 어떤 교류가 되나요?
예, 현재는 전후회 중앙회, 중앙회, 중앙회에서 저희가 임명장을 받고, 어, 해외연합회의 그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아, 예. 어차피, 음.
그래서 예, 베트남에는 총연합회, 총베트남 전우회가 있고, 그 다음에 하노이 전우회, 그 다음에 중부 다낭 전우회, 그리고 호치민 전우회, 이렇게 세 개의 전우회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어쨌든 그, 우리 청룡의 역사 아니면은 해병대 역사에 보면, 어, 어쨌든, 그 해병대가 이 참전한 나라 아닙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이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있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사실 굉장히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나라가 이 베트남이죠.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우리가 월남이라고 그랬지 않았습니까?
네, 월남이죠.
그 빼어날 월자에 남쪽 남, 남자.
네네네.
옛날 강남 같던 제비가 돌아온다.
네네.
이거 강남이 바로 이 베트남인데, 베트남.
네네. 네. 어, 비엔남. 예, 예, 예.
어, 어쨌든 그 해병 청룡부대가 처음 전투부대로서 우리 자유로 참전한 건 아닙니다.
음, 네.
사실.
아, 물론이죠.
참전이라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어, 그 당시 주 당사자였던 미국과 그 월맹과의 전, 전쟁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용병으로 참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한 우리 선배들의 피와 땀이 사실은 모여서 경부고속도로 건설이 되고 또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이제 그런 평가들을 하고 계시죠.
네네. 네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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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 맞죠? 예. 네, 네. 네, 어, 조, 좋은 말씀. 네, 사실이고요.
예, 예,
또 이렇습니다. 한국에서 보는 시각과 어, 베트남에서 보는 시각과 세계에서 보는 시각이 다르, 다르기 때문에 어느 것이 옳다고는 꼭 집어서 말을 못하지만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 보자면 어, 참전하신 분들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 부흥에 한 축을 차지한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아닙니까?
예, 예, 네, 네, 예, 예. 예, 그렇지만 또 한 가지는 어쨌든 저희가 이 나라에 와서 어, 이 나라 국민들, 이 나라 군인이 됐든 뭐 민간인이 됐든, 또 민간인의 어떤 희생이라는 거는 전쟁에서는 피치 못할 어쩔 수 없는 그런 이제 피해도 사실은 군인들 통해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제 선배들도 말씀을 하시는데 들어보면 아, 상당히 그 가슴에 맺힌 한으로 어, 가지고 계신 분도 아직까지 있고, 그래서 저희 그 베트남 전후에서 약 십 년 전부터 이제 그러한 우리가 청룡부대가 주둔했던 꽝남 지역, 중부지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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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죠. 네네. 음, 음. 꽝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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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당시 이제 전선이라고 하면 이 베트남 전쟁은 특징이 그 게릴라전보다는 그 중부 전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전투가 계속 지속됐었습니다.
네, 네. 네, 정규전. 예, 예.
정규전 형태로.
네.
물론 정규전 플러스 게릴라전도 있었지만 그 당시에 우리가 주둔했던 그 꽝남 지역이 청룡부대가 거기 주둔했었는데 그 지역의 학생들을 위한 장학 행사를 십 년 동안 지금까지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아, 그러시구나. 좋은 일, 예.
물론 예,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그 해당 지역의 주민들로부터 상당히 좀 그 푸대접을 받고, 어, 아직도 해병대에 대한 그런 인식이 아, 굉장히 안 좋았고 좀 처음에는 좀 살벌할 정도로 그랬었는데 한 삼 년이 지나고 나서 아, 우리가 하는 게 진심이다라는 걸 아마 그 사람들이 느꼈나 봅니다.
음, 그렇겠죠. 예. 음, 안 좋죠. 아, 네. 음, 네, 네.
그래서 애초에는 우리가 그 중부지방에 있는 베트남 그 사회군경협회하고 그 다음에 베트남 그, 일, 그, 그 군, 군역을 마치고 재향군인회 같은 그런 단체의 도움으로 저희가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한 삼, 사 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제 해당 지역, 광남 지역에 있는 그 학교를 방문했을 때 예전과 달리 이렇게 환영하는 행사도 해주고 또 이제는 그 장학금을 수혜받는 학교가 되려고 굉장히 로비도 하고, 저희가 일 년에 한 삼만 불 정도를 들여서 장학금도 주고 그 학교에 필요한 기자재, 예, 그런 것들을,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음, 음. 아주 뜻깊은 어떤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쨌든 그 전쟁의 상처라는 게 있고 또 어, 그거는 참 영원히 참 오래 가는 건데 그래도 이 베트남 사람들의 특징이 또 워낙 그 외세 침략을 많이 받았던 나라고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는 좀, 어, 뭐랄까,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자세가 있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있는데 이렇게 또 해병대 전우회에서 어, 십 년 동안 꾸준하게 그런 행사를 해가지고 어, 한국과 베트남 간의 그런 어떤 서로 간의 소통이나 어, 민간 외교로서 어떤 이미지 고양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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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너무 고마, 고마운 일이고, 또 꽝남에 또 우리 그 해병대 전우로 참전하셨던 그때 당시 그 우리 용사분들 어, 가끔 그 방문하려고 그러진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어, 어쨌든 지금 전우회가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장학 행사는 사실 그 선배님들이 주축이 돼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시군요.
조규석 선배님, 유재목 선배님, 또 김선만 선배님, 이렇게 세 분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왜냐하면 그 당시에 참전했던 분들이고 또 그 당시에 이쪽 베트남이란 나라에 상처를 줬던 분들이고 고이든 뭐 타이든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같이 행사를 가보면 우리가 저희가 느끼는 감정하고 그 선배님들이 느끼는 감정은 사실은 제가 옆에서 보면 아, 저런 느낌이구나라는 걸 사실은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고 돌아옵니다.
네네네. 음, 네네. 음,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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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라의 일이었으니까, 우리로서는. 예. 아, 그렇겠죠. 당연히 다르죠. 음, 네. 네, 그러시구나. 어쨌든, 그래도 또, 어, 제가 이렇게 우스갯말로 하면, 어, 호남 향우회가 잘 뭉치고, 또 해병대 이, 저, 출신들 잘 뭉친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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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 것 같고, 그 또, 음, 또 뭐, 물론 연세가 뭐 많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선배님들, 많은 선배님들이 계실 건데, 그래도 원만하게 잘 끌어가시는 거 보면 또 우리, 어, 고대원 또 회장님이 <laughs> 또 나름대로 어떤 그, 예,
예, 예, 예, <laughs> 예. 뭐 제가 잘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선배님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또 해병대의 정신이라는 거는 어쨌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게 또 해병대 정신이고 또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해병대를 가지 않았을 것이다라는 자부심, 이제 그런 것들이 모여서 월남전에서 자빈동 신화라든지 어떤 그런 세계 전사에 빛나는 그런 아주 혁혁한 전과를 우리 선배님들이 세우기도 하셨지만, 그러나 결국은 이제 그러한 과거의 행동들이 이 나라 국민들에게 끼친 영향은 상당히 컸고, 그러나 전쟁 이후에 또 이 나라도 팔십이 년부터 시작된 도이모이 정책을 통해서 지금 굉장히 경제적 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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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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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렇죠. 음, 음, 예, 그렇겠죠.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시안 국가에서 중에서도 가장 어떤 핫한 이슈로 부상된 나라가 또 베트남이고, 그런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저 베트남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요.
예, 예,
참 의아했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뭐, 민족과 민족 간의 어떤 대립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없는 게 한국과 베트남이었는데, 아니, 이렇게 열심히 싸워?
예, 음, 네, 네,
그죠? 아니면, 뭐, 어떻게 보면 그런 저 평가도 받았는데, 미군보다 더 열심히 싸웠다.
에,
그리고, 어, 한국군을 잘못 건드리면은 꼭 보복을 당하고 너무 맹렬하게 싸우다 보니까 이 베트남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 얘들 왜 이래?
예, 음,
<laughs> 쉽게 말하면 아니 얘들 왜 이러는 거야? 우리하고 뭔 상관 있어?
음,
이런 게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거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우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가 이 나라에 뭐 아무런 감정도 없고, 사실은 육십 년대 초반에는 우리가 원조까지 받았던 나라고, 그러나 우리가 이제 미국이라고 하면 강대국의 그 틈바구니 속에서 어쨌든 용병으로 우리가 돈을 받고 오기로 하고 사실은 참전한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도 아픈 현실 중에 역사 중에 하나였죠.
없죠. 네. 음, 물론이죠. 네. 음, 음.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데 그 우리나라 군인들, 특히 해병대뿐 아니라 뭐 맹호부대, 백마부대 다들 그 용감하게 싸웠던 이유는 아마 저희 해병대는 생각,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네.
전우회 때문에 아닐까.
예, 전후에도 있고, 예.
내 전우가, 내 전우가 옆에서 총탄을 맞고 쓰러지는 모습을 보고 우리는 배울 때 그렇게 배웠습니다.
음. 네.
절대 전우를 뒤에 두고 가지 않는다. 버리고 가지 않는다.
예. 네. 그리고 그 당시 반공교육하고, 어, 육이오 전쟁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돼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 공산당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약간 있었죠.
예. 네, 네. 예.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은 제가 좀 사실은 첨예한 문제고, 저도 베트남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 과거에 그런 일을 지금 와서 이야기한다는 거는, 예, 예.
네네. 음, 음, 음. 아, 이거는 우리의 시각을 말, 말하는 거지, 베트남의 시각이, 예.
근데 아마도 그 우리가 워낙 반공 교육을 받았고 또 그러한 환경에서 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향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네네. 네, 어쨌든 베트남 사람들 입장에서는 죄송합니다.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나 했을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지금도 베트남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민족적인 특, 저, 특성이 뭐냐면 이, 이 사람들은 포용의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 맞습니다. 네네.
우리 한민, 우리 한민족들은 말 그대로 한을 가지고 있는 민족들이고, 지금도 일본 하면 몸소 치지 않습니까?
음. 네. 아, 그렇죠. 예.
근데 베트남 사람들은 민족성이 포용의 민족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더라도 중국에 대해서는 좀 그런 게 아니던데.
그래서 아, 그거는 이제, 어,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존심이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일본에 대한 어떤 그 부분이 있고, 근데 이 베트남은 중국에 대한 어떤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이걸 그, 어, 제가 아까 그걸 강조하고 싶은 건 베트남의 시각을 봤을 때는 어쨌든 우리랑 그렇게 악랄하게 싸울 이유가 없었다라고 생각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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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뭐 그거에 대해서 뭐 누가 옳다 그러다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이제 베트남 교민이나 또 그때 어떤 그 한국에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지금은 워낙 그 한국과 베트남 간의 문화가 어 많이 또 동일한 것도 많고, 또 뭐랄까 친선이나 이런 부분이 교류가 활발한 시기 아닙니까?
예, 예, 음, 예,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서로 간의 이해관계도 생겼고, 지난번에 내가 번 대사님하고도 이 인터뷰 할 때도 그분이 그 김일성 종합대학 출신입니다.
음, 음, 예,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한, 어, 북한 대사도 하셨고 한국 대사도 하셨는데 그분이 한 말이 있어요.
북한 대사도 하셨죠. 예.
어, 저희들은 그 한국군 이런 어떤 부분 그런 걸 따지는 게 아니고 한국이란 나라와 지금 현재는 어떻게 보면은 북한보다 더 가까운 나라가 한국이다라고 말씀하셨고.
근데 인터뷰하자 해놓고 말씀 더 많이 하시네.
아, 그런가?
예, 예.
어? 일단 하세요. 아, 제가 얘기하는 건, 아, 얘기를 하세요.
뭐, 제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laughs> 아, 둘이 입, 입으로 씁니다. 이 양반은 밀양 양반인데 까불면 죽어, 이씨.
예, 예.
<laughs> <laughs> 예, 아,
해병대가 강한 이유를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해병대가 싸움만 잘하는 무식한 군대가 아니고 그 당시 짜빈동 전투란 그 아주 그 혁혁한 전과를 이룬 전과가 있어요.
아, 당연하죠. 음, 네네네.
물론 방어 전투긴 하지만, 어, 백사십사 명이, 아, 이백사십사 명이 이천사백 명을 무찌른 일, 이 개 중대가, 예, 이 개 중대, 그리고 한 개 보병대대가 이 개 연대를 하룻밤낮의 전투를 통해서 박살을 낸 전투가 바로 짜빈동 전투입니다.
네, 네, 네. 일개 대대가, 예. 음, 이게 중대가, 예. 네네. 맞습니다. 예, 전술 기지를 만들어 놓고, 전략 기지 만들어 놓고, 못, 못하죠.
그렇죠. 미군들은 그런 절-, 전술을 쓰지를 못했습니다. 걔들은 먼저 자기들 공격하고 싶은 지점에 폭탄 투하를 하고 함포를 쏘고. 근데 베트남 친구들이 다 지하 땅굴을 파서 숨어, 숨어 있는데 거기다가 뭐 고엽제를 뿌리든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음. 멘탈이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미군이 오히려 우리 전술을 배워왔습니다.
우리하고는 멘탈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 이후에.
네네네. 저, 음, 음.
아, 전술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미국, 미군들은 물량으로 갖다 부었지만 우리는 정확한 전술에 의해서 작은 화력이지만 일, 이백사십사 명이 이천사백 명 이길 수 있던 이유는 바로 전술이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보병이 뒤에 지원을 해주고 앞에 있는 전초, 전초기지에 있는 보병들이 그걸 막아낸 거죠.
그렇죠. 예. 음, 음, 음. 예, 전술 전략 기지를 만들어서, 어, 예.
예. 예, 그런, 그런 것들이 해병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어떤 장점이 아니었나, 구십 년대지만.
네. 실제로 그, 그 안을 보면은, 어, 한국군하고는 되도록이면 교전을 하지 말아라는 어떤 작전 명령서도 받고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있더라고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나름대로 우리 한국 국민들의 어떤 그, 그 부분이 모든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열심히 한다.
예.
예, 그런 게 있고, 또, 이, 이제 개인적인 얘기 할게요.
네.
베트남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음, 지금 이제 십오 년 됐습니다. 예, 예.
십오 년. 지금 베트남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건설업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건설업에, 예.
종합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시구나. 어, 어, 베트남에 십오 년, 뭐, 이쪽 호치민에서만 살았습니까?
예, 거의 뭐 주무대가 호치민이었고, 가끔 이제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뭐 중부지방, 그 다음에 또 하노이 또 일을 하기도 했었고, 하지만 이제 본사는 여기 호치민에서 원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예.
예, 어, 지금도 이 호치민은 어, 많은 한국 교민들도 오시고 또 그 많은 건설 붐이 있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호치민이 특히나 그런 쪽에 어떤 아파트라든가 새로운 건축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베트남 쪽에 있는 그 어떤 그 베트남인들하고도 같이 어떤 그 부분을 어 뭐 수주하고 발주하고 그런 걸 하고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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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향은 거의 볼 수가 없고요.
네.
지금 이제 베트남 메이저급, 음, 건설사들이 본인들이 가-, 자체적으로 이런 모든 대형 공사를 수주할 수 있는, 할-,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와 기술을 다 갖춘 상태입니다.
음, 음,
그래서 과거에 여기 육십팔 층 빌딩, 그 여기 호치민에 있는 비테스코 빌딩 같은 경우에도 현대가, 현대건설이 나중에 중국에서 하다가 포기한 것 현대가 마무리 지었어요.
음, 네네, 물센터. 음, 네.
그래서 지금 그런 대형 공사들을 지금 거의 다 베트남 로컬 기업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 시장에서의 어떤 건설 사업은 크게는 이제, 어, 국가 사업, 국가 인프라 사업, 그 다음에 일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파트라든지 뭐 또 작은 공장이라든지 뭐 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지금 웬만한 큰 그 신규 그 뉴타운 지역들은 다 베트남 기업들이 다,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음, 네. 네네네. 네. 음, 프로젝트는 거의 다 베트남, 네, 팀들이 다 하고 있고.
지금 이제 롯데건설 같은 경우에도 이군 쪽에 대규모 이제 스마트시티를 포함해서, 어, 준비를 하고는 있습니다.
음,
하나 이제, 어, 물론 롯데 그, 그 그룹의 롯데건설의 자산으로 자금으로 하는 부분이고,
음, 음, 음. 음. 초반에는 한국 건설회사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많이 들어왔죠. 십 대 기업들 뭐 웬만한 일군 기업들은 다 들어와 있죠.
아, 그렇죠.
예, 예.
지금도 들어와 있습니까?
지금도 이제 몇몇 유지하는 데도 있고, 어, 예, 뭐 철수한 데도 있고.
아, 철수한 데도 있고.
왜냐하면 더 이상 수수가 없으니까.
아, 예, 예, 예.
예, 예.
그래도 뭐 이렇게 보면은, 어, 이제 지금 이제 아까 말했던 비데스코라든가 한국에서 많, 많은 이제 건축물들이 꽤 있는 걸로 보이던데.
예. 예. 지금 이제, 어, 호치민 일 호, 일 호 지하철도 지금 현재 한국 그, 그 엘지건설이 지금 공사를 맡아서, 아, 지에스건설, 지에스건설.
아니, 아니, 일본이 땅, 아, 일본이 한 거 아니에요?
일본이 수주를 해서 지에스가, 어, 사억 불 구간을 지금 지에스건설이 하고 있죠.
아, 일본이 수주를 했고, 공사는, 음, 아, 그렇구나.
예.
난 또 일본이 다 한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역시 건설을 하시니까 그런 정보에 또 어, 그거 하시는구만.
예.
그러면, 어, 이제 건축이나 이런 어떤 지금 뭐 인테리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이렇게 문의가 가끔 들어와요.
예. 예.
여기에 베트남에 그런 일들이 좀 있습니까?
어떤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말, 건축에 관련한 어떤 기술이나 그, 그런 어떤 건축과 전반적인 어떤 연관되는 부분에 되는 거.
예. 예, 그런 문의는 많이 들어오고요. 한국에서도 이제 뭐 여기 베동산, 베트남의 부동산 경기가 워낙 좋다고 하니까 여기서 뭐 투자를 하시겠다는 분도 있으시고, 어, 그러나 지금 현재 베트남의 주택시장의 규모를 보면 상당히 발전해 있는 건 사실이긴 한데 너무 과잉 공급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 아, 과잉 공급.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까지만 해도 아파트 약 한 이만 세대 정도가 미분양된 상태였거든요.
음, 네네.
지금 이제 빈홈이라든지 고급 아파트 쪽은 거의 물량이 없어서 못 팔 정도긴 하지만, 어, 스퀘어당 뭐 사천오백 불, 평당으로 하면 약 한 만 삼천 불 이상이 되죠.
네. 네, 꽤 비싸죠.
뭐 천오백만 원 가까이 되는 그런 아파트인데도 물량이 없어서 팔, 살 수가 없죠.
음, 네.
특히나 외국인 지분은 이제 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러나 이제 그 외에 중저가 아파트는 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아닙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제
네. 외국인이 보유할 수 있는 지분은 십 퍼센트입니다. 분양 당시에.
아, 논, 논, 아, 분양 당시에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인데, 또 어떤, 또 어떤 분은 삼십 퍼센트를 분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게 맞는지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음, 네, 그건 아닙니다. 예. 그것도 뭐 저도 정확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만, 최근까지 아는 정보로는 십 퍼센트로 제가, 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예, 확인, 예. 네, 예, 일단 나중에 한번 그 여러분들한테 조사해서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그 베트남에 많이들, 참 많이들 오세요.
네. 네. 네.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많이들 오시는데, 어, 교민의 한 사람이고, 또 저 어떤 그 부분의 한, 한 분인데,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지지?
네. 네.
배터리가 없구나.
네.
잠시만.